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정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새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 전에 나아와 또한 가정에서 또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연약한 인생들이 주님 은혜 아니면 단 한순간도 단 하루도 온전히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한 인생들임을 고백합니다. 악한 질병 가운데, 사건 사고 가운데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을 펴서 상고할 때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 붙잡고 또한 기도함으로 승리하며 하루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며 성취되게 하시고 바라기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원치 않는 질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당하고 또한 낙심해 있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굳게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이겨내고 감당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속히 치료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병원에 입원해 계신 교우님들, 또한 재가 환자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깨끗하게 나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아멘.
네, 영상으로 새벽 기도하시는 모든 화평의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말씀에 힘입고 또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어서 혹시 근심해 본 적 있으십니까? 아마 살면서 근심한 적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는 항상 문제가 따르기 때문인 것이죠. 요즘 우리가 가장 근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코로나 사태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이 바로 근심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합니다. 자, 바울이 지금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고 많은 눈물을 흘렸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심히 근심 중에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근심이라는 단어가 무려 아홉 번이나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바울을 이렇게 근심하게 만든 것일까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바울을 사도가 아니라고 배척한 일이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 분열과 음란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근심한 것입니다. 자, 고린도 교회의 실정은 바로 이 두 가지가 뒤섞여 있었는데, 그런 중에서도 바울의 정말 큰 주된 근심은 바로 바울의 사도됨을 부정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주님이 선택하신 그 열두 사도 명단에도 없었고 또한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바울을 사도로 천거한 일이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거짓 교사들의 그 이간질을 인하여 고린도 교회의 그 성도들 중에 일부가 바울의 그 사도권에 대한 회의를 갖게 되어 분열의 원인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니 바울은 얼마나 마음에 근심과 애통함이 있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는 주장이 득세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동안 바울이 전한 그 많은 복음의 말씀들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으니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라는 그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도다 하는 그 말씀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고린도 교회는 물론 모든 이방 교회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 때문에 바울은 아주 근심하고 애통하며 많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이 근심과 애통, 그 누리고 눈물은 바울의 어떤 명예, 뭐 자존심, 어떤 체면 때문에 나타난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중간부터 보세요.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당한 그 일에 대한 근심보다 이로 인하여 성도들이 더 근심할까 지금 염려하고 있고, 오히려 그들을 안심시키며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사랑하고 있음을 지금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이 절 말씀에도 보세요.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합니다. 자, 이 말은 바울이 또 다시 교회를 방문하여서 이에 대하여 문책하는 것은 서로 마음만 상할 뿐 근본적인 도움이 되지 않다는 것을 알았기에 고심하고 또 고심하여 대신 편지로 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과 마음이 바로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합니다.
자신의 근심을 걱정하는 바울이 아니라 근심하게 한 자를 통해 성도들이 받을 근심을 걱정하는 그 바울의 모습이 아주 여실히 드러나는 대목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이처럼 근심하는 가운데 있음에도 성도들을 생각하고 또한 근심하게 한 자를 오히려 위할 수 있는 이 결정적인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 마음 가운데 충만히 있었기에 그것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합니다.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여기서 그들이란 교회를 분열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든 자들을 말하는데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징계를 받은 그 사람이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 수 있으니 용서하고 위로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권징과 치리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우리가 조심해야 할 점은 잘못한 자를 벌하고 정죄하고 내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죄에 대하여 돌이키고 신앙으로 바로 서게 하며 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데 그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교회 안에서도 교회 질서를 어지럽히고 맡겨진 직분에 대하여 잘못 남용하여 교회를 근심하게 하는 자가 있다면 잘못에 대하여는 교회의 권징과 치리를 받게 되겠지만 그렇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미워하고 정죄하는 마음을 우리 모두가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하여 용서와 위로와 또한 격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용서받지 못하고 영원한 죽음과 심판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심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사함받게 하시고 또한 구원받게 하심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죄에 대하여 넘어진 자를 우리 또한 용서하고 위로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진정 교회를 다시 온전하게 세우는 길이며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징계한 후에는 용서와 사랑을 나타내라 하는 말씀입니다. 왜 징계한 후에 용서와 사랑을 나타내야만 합니까? 그 이유는 바로 십일 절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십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계략 아십니까? 사탄의 계략은 첫째로 하나님의 교회에 침투하여 분열과 분쟁을 일으키게 하는 것입니다. 분열과 분쟁을 일으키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것이 실패로 돌아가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그 다음에는 유혹을 당한 그 사람을 물고 늘어지는 것입니다. 즉, 용서와 사랑을 우리가 나타내지 아니하면 그는 영영 교회를 떠날 것이며 교회는 그를 영원히 잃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화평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에 사랑이야말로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며 완전하게 함을 깨닫게 됩니다. 여전히 우리는 불완전하고 실수와 죄에 대하여 넘어지기 일쑤인 사람들입니다. 사탄의 계략과 유혹으로 우리는 교회 안에 분열과 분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를 막고 방지하기 위해서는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며, 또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할 것입니다. 주의 사랑만이 우리를 완전하게 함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교회와 가정 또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합니다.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사랑을 우리 화평의 성도들과 또한 가족들 그리고 이웃에게 나타내고 드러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외롭고 힘들게 추석 명절을 보내는 분들에게 주의 위로와 평안으로 잘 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따뜻한 전화 한 통, 또 작은 나눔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박멸과 나라 안정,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먼저 기도한 후에 주기도문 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시간에 우리를 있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는 용서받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는 그 죄를 씻지 못하는 심판과 멸망에 속한 우리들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죄사함과 영생을 주시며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마땅히 그 사랑을 나타내야 할 줄 믿습니다. 실수와 잘못으로 교회를 힘들게 하는 자, 성도의 마음을 실족하게 하는 자, 죄를 범하여 넘어진 자가 우리 안에 있다면 그들이 바로 서도록 기도하며 용서와 사랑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교회와 가정을 온전하게 하며 분열과 분쟁을 일으켜려 하는 그 사탄의 계략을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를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이로 인해 고통받는 나라와 가정, 교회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화평의 환우들과 재가 환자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들, 수술하고 입원해 계시는 분들, 재활 치료하시는 분들, 재가 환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은혜를 베푸셔서 치유와 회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화평의 모든 가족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평강을 더하여 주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